저희 집은 판교에 있는 33평 아파트입니다. 지은 지는 10년 정도 되었고요. 기본 인테리어는 어두운 원목과 블랙톤으로 이루어진 평범한 아파트였습니다. 먼저 현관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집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저희 집 현관이에요. 이게 before 사진이고요. 메인 컬러는 그린 티 색상을 선택했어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템바보드를 사용해서 벽처럼 연출했습니다. 매장같이 깔끔한 게 좋아서 아예 손잡이를 없애고 푸시로 열 수 있어요. 근데 써보니까 손잡이 다는 게 편하긴 해요. 여기는 집을 나설 때 필요한 준비물을 쉽게 보관할 수 있게 한 행거예요. 우산이나 마스크같이 자주 쓰는 물건들이나 작은 손가방을 걸어두기에 편하고요. 이쪽 벽에는 시계를 걸어놔서 외출 전 바로 시간을 체크할 때 좋아요. 바닥 타일은 빈티지한 색감과 질감이 돋보이는 이태리제 타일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공간은 누가 봐도 아, 여기가 레이네 집이구나 하는 명판이 큼지막하게 붙어 있고요. 미니 선반을 만들어서 디퓨저와 소품을 배치했어요. 택배가 왔을 때 현관에서 바로 뜯어볼 수 있게 가위와 칼을 여기에 보관합니다. 제가 디자인한 현관 중문이에요. 문을 열자마자 침실이 있기 때문에 투명 유리 말고 모루 유리로 시선을 차단했고요. 대왕 골드 손잡이가 포인트예요. 자, 드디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눈에 보이는 이곳은 침실인데요. 뭔가 이상하다 싶죠? 제가 침실벽을 유리로 만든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이유는 채광. 이 집을 처음 보러 왔을 때 첫 인상이 어둡다였어요. 남동향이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더 어둡더라고요. 어두운 집을 밝게 만드는 방법을 이리저리 궁리하다가 가장 확실한 방법이 떠오르더라고요. 벽을 트자. 두 번째 이유는 색다른 시야를 갖고 싶었어요. 아파트라는 정형화된 틀 안에서도 다르게 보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채광을 핑계 삼아 벽을 유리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작은 방을 침실로 삼다 보니 침대만 넣어도 꽉 들어찼기 때문에 왜곡 없이 예쁘게 담으려면 벽이 투명해야 했어요. 저희 부부는 침대를 따로 써요. 얼핏 보면 하나처럼 보이지만 싱글 두 개를 붙인 거예요. 여러분, 이 방식 진짜 추천해요. 안 그래도 싸울 일 많은데 이불 가지고 싸우면 진짜 빡치네. 암튼 그나마 침대 헤드는 공유하고 싶어서 아주 큰 침대 헤드를 알아보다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만들었어요. 나중에 영상으로 올려볼게요. 그 위에는 스탠드와 예쁜 소품을 올려두었고요. 발치에는 책 수납장과 벽 선반을 배치했어요. 책 수납장은 이케아의 이바르라는 제품을 DIY 했는데 영상은 얼마 전에 올려두었고요. 요즘은 거의 전자책을 읽지만 결혼 전에 사둔 책들을 이렇게 보관해두고 있어요.
벽 선반도 이케아 제품이고요. 순전히 눈요기용으로 예쁜 것들을 전시하는 용도입니다. 침실인 만큼 밝은 조명이 필요 없어서 중앙등은 과감히 생략하고 벽등과 매입등만 있어요. 커튼을 치면 어른 생활도 가능은 합니다. 그 전엔 디귿자 싱크대였는데요. 요리를 잘 안 하는 저에겐 의미가 없더라고요. 괜히 이것저것 올려두기만 하고 답답해서 기역자로 만들었어요. 주방 살림이 별로 없어서 상부장은 과감히 생략하고 데코 공간으로 활용했어요. 보통 싱크대 상판으로는 실용적인 이유 때문에 인조대리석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는 천연대리석이 꼭 사용하고 싶더라고요. 사실 몇 년 전에 대리석 식탁을 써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 과감하게 선택했던 것 같아요. 김치 국물이 떨어지면 바로 닦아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그 덕에 강제 부지런함을 장착하게 되었어요. 인덕션도 화이트로 설치했는데 오히려 얼룩이 너무 잘 보여서 관리가 더 쉬워요. 주방 가구는 이케아예요. 가성비 하면 이케아 따라올 브랜드가 없죠? 이케아 주방 가구는 댐퍼나 레일 자재가 정말 좋아요. 저희 집 싱크대가 상부장이 없는 만큼 하부장의 수납력이 중요해서 꼭 서랍형 하부장이 하고 싶었는데 이케아의 가격이 가장 좋아서 선택하게 됐어요. 저는 가장 저렴한 해개비 문을 선택했고요. 수전 싱크볼 후드까지 모두 이케아 제품이에요. 총 220만 원 정도 들었네요. 이번엔 주방 가전들을 소개할게요. 제가 가장 잘 샀다고 생각하는 가전이 식기세척기예요. LG 디오스 제품이고요. 집에서 점심 한번 먹으려면 간단하게라도 요리를 해야 되고 먹고 나서도 설거지 같은 뒷정리를 해야 하는데 저 같은 저질 체력은 거기서 에너지가 많이 뺏겨요. 그런데 식기세척기가 그런 수고를 많이 덜어줬어요. 성능도 좋더라고요. 나머지 가전들은 어디로 숨었을까요? 정답은 키 큰 장입니다. 가전들 노출되는 게 싫어서 키 큰 장에 다 때려 넣었어요. 이게 불편할 것 같지만 생각보다 인간은 적응을 잘하더라고요. 이어서 저희 집 다이닝 공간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가장 공을 많이 들인 공간이에요. 저희 집에는 오로지 데코레이션을 위한 공간이 곳곳에 존재하는데요. 특히 이 선반은 wainscoting과 일체형으로 하고 싶어서 계획 단계 때부터 도면을 꼼꼼히 그렸어요. 그 위엔 제가 좋아하는 소품들이 옹기종기 전시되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유독 wainscoting을 좋아해서 디자인 요소로 많이 활용했는데 이번엔 컬러를 살짝 얹어주었어요.
테이블과 식탁 의자도 참 고심해서 골랐는데요. 테이블은 직접 제작을 했어요. 템바보드 기둥에 원형 상판을 얹힌 디자인이고요. 블랙 체어를 선택해서 좀 더 모던한 느낌을 살렸어요. 이 조명은 직구를 했는데 지금은 판매 중단이 되었더라고요. 브라스 재질의 골드빛이 과하지 않아서 공간에 잘 스며드는 것 같아요. 이 거대한 문을 열면 어떤 공간이 나타날까요? 냉장고는 여기 숨어 있었습니다. 이 집은 구조가 조금 독특한데요. 이렇게 외벽을 타고 90도로 모난 공간이 있어요. before 사진을 보시면 더 잘 이해가 가시죠? 위치상 여기가 냉장고 자리는 맞는데 참 어떻게 해도 깔끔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이닝 룸 느낌도 낼 겸 아예 거대한 문을 달아버려서 특별하지 않은 공간을 마치 연회장에 들어가는 문처럼 연출했어요. 안쪽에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쪽에는 팬트리를 만들었고요. 이런 잡동사니들, 살림살이들이 잘 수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주 쓰는 물건들 정리만 잘 해놔도 물건 찾는데 쓸데없는 시간 낭비가 없어서 좋더라고요. 오른편의 세탁실로 가볼게요. 세탁실이 넓지가 않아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 배치했고요. 세제는 이곳에 보관하고 있어요. 노른자 세탁실. 색깔 진짜 예쁘죠? 보통 인테리어 할 때 이런 작은 공간은 신경을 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이렇게 작은 공간일수록 과감한 색상을 시도해 볼 수도 있어요. 벤자민 무어에는 욕실용 페인트가 따로 있어서 방수, 방염이 다 된다는 거. 드디어 거실로 넘어가 볼게요. 거대합니다. 거대해요. 올해 직구로 구매한 삼성 85인치 TV인데요. 남편이 노래를 불러서 큰맘 먹고 장만했는데 사실은 제가 더 만족하고 있어요. 넷플릭스, 유튜브 다 TV로 보고요. TV는 거거익선이 맞습니다. 사운드바도 제법 값 나가는 걸로 구매했는데 코로나 터져서 영화관 못 가도 그렇게 아쉽지 않을 정도의 사운드예요. 이렇게 커튼 치고 영화 보면 진짜 그럴듯해요. 그 아래 TV장은 주문 제작했고요. 물티슈나 잡동사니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소파도 거대하죠? 박스 형태라 딱딱해 보이는데 엄청 푹신해요. 요즘 나오는 패브릭 소파는 다 기능성이더라고요. 뭐 흘리고 묻혀도 물티슈로 웬만한 거 다 닦이니까 큰 부담도 없고요. 사용한 지 1년쯤 됐는데 애 키우는 집에서 이 정도 컨디션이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대리석 테이블도 사용한 지가 꽤 됐어요. 첫 신혼집에서부터 썼으니까 한 3년쯤? 그리고 이 러그도 참 애정가는 러그예요. 제가 디자인해서 예전에 판매도 했었던 제품이고요. 세탁기에 팍팍 돌려도 되고 건조기 사용도 되는 러그라서 편하게 쓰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공간은 서재 겸 옷방입니다.
문이 또 특이하죠? 눈치채셨겠지만 이번에 문 디자인에 엄청 심혈을 기울였어요. 들어가 볼게요. 한쪽 면에는 붙박이장이 쪼르르 있고 반대편에는 장식 벽난로와 선반, 그 중간에는 책상을 배치했어요. 저는 재택근무를 하는 사람이라 홈오피스가 꼭 필요한데요. 방이 3개라 어쩔 수 없이 서재와 옷방을 합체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나마 옷방 같은 느낌이 나지 않게 하려고 벽처럼 연출했고요. 신발장과 마찬가지로 푸시로 여닫는 방식이에요. 끝에는 에어드레서가 숨겨져 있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베란다 공간이에요. 노트북만 보면서 일하다가 눈이 아플 때쯤 고개를 들어 베란다를 보는데 눈이 정화되는 느낌이랄까? 마치 스페인 작은 마을에 잠시 휴양 와서 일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이런 수영장 바닥 같은 타일을 보고 있으면 그나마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가정집에 쓰기엔 조금은 어색해 보이지만 그 이질감이 주는 낯선 느낌이 저는 좋더라고요. 한쪽에는 수납장이 있어서 잘 안 쓰는 물건을 보관합니다. 이 흑막의 공간은 무엇일까요? 남편의 놀이방입니다. 남편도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다고 노래를 불러서 만든 공간이에요. 그나마 코딱지만한 드레스룸을 기꺼이 내어주었습니다. 여기서 플스도 하고 유튜브도 보는데요. 한번 들어갔다 하면 나오질 않습니다. 입구에는 청소기나 다리미 같은 가전을 보관하고 있어요. 깜짝 놀라셨죠? 저희 집이 약간 반전미가 있어요. 일단 위에 반절은 벤자민 무어의 욕실 페인트를 칠했고요. 아래 반절은 테라조 무늬 타일을 붙였어요. 이렇게 조적으로 쌓아서 욕조를 만들고 상부장 대신 선반을 달고 소품으로 데코했어요. 수건이나 생리대, 휴지 등 욕실에 필요한 물건들은 하부장에 모두 보관하고 있습니다. 3월에 이사왔으니까 이런 방식으로 지낸 지가 6개월째인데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번엔 공용 욕실입니다. 몬드리안을 3차원으로 불러들인 듯한 느낌이죠? 아까 보여드린 욕실이 워낙 세서 나머지 한 개는 무난하게 가겠지라는 생각은 노산. 말씀드렸듯이 작은 공간일수록 파격적인 연출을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이곳도 역시 예쁜 거울과 선반이 있고 욕실 하부장에 수건과 나머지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샤워를 하고 나오면 바로 앞에 화장대가 있어요. 원래 이곳은 팬트리 역할을 하는 붙박이장이었는데 욕실 맞은편에 있기도 하고 동선상 화장대로 쓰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조명도 달고 드라이기도 이렇게 걸어서 보관하니까 보기에도 좋아요. 근데 사실 화장대 깔끔하게 유지하는 게 참 어렵잖아요. 아무리 정리를 한다고 해도 화장품 브랜드 모양 다 제각각이고요. 하지만 문이 있으면 바쁜 날 개판치고 나와도 된다는 거.
대망의 마지막 방입니다. 저에게는 4살 배기 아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그 아이의 방입니다. 이 방만 매트 시공을 했어요. 저희 집은 전체 다 포세린 타일인데요. 아이 있는 집이라고 무조건 타일 바닥이 나쁜 건 아니에요. 생각보다 미끄럽지 않고 오히려 관리면에서는 마루보다 편한 점이 있어요. 뭘 쏟아도 스며들지 않아서 좋고요. 근데 아이 방은 매트 시공을 했어요. 놀이를 주로 아이 방에서 하다 보니 층간소음이 걱정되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팁! 아이 방만 깔끔하게 매트 시공하려면 방문이 매트 두께만큼 짧아야 돼요. 그래야 문을 여닫는데 간섭이 없습니다. 침대, 옷장, 서랍장 모두 이케아 제품이고요. 그냥 평범한 아이 방입니다. 장난감이 그리 많지 않은데도 정리가 잘 안 돼요. 저희 집 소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엔 더 재밌는 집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뿅!
You sit me high on a shelf, your prized possession.